여기 지금 여기 행사장에 참여 부스에 와 있고요. 참여 부스에는 지금 보이네. VR 기기가, 네, VR 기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게 삼성에서 나온 오디세이 PC 있잖아요. 그 본체고요. 지금 저기 지금 참여하시는 분 때문에 잘 보이진 않은데 저기 보면 네, 이하나 이하나 반주기 플랫폼이에요. 이게 지금 이하나 이하나 반주기 같은데, 예, 거기에 연동돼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네, 이 부분에 보면 예, 지금 예, VR 화면에 이렇게 지금 쓰신 분이 이렇게 VR 화면을 보시는 거, 이게 지금 표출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역광이라서 잘 안 나오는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네, 제가 지금 좀 자리를 비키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이거는 이제 렌탈식으로 한대요. 렌탈식으로 하는 제품이어서 이 VR 자체가 어쨌든 고가의 기능이고, 이 본체 하나만 하더라도 보통 제가 알아본 거는 한 200만 원대 정도 되고요. 근데 이 사양을 지금 제가 모르니까 뭐라고 딱히 지금 설명 못 드리지만 지금 이렇게 VR 플랫폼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까 그 뭐 참여했던 아티스트들도 있고요. 이 화면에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VR을 쓰게 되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화면대로 이렇게 구동이 됩니다. 배경도 여러 가지 있고요. 배경 속에서 선택을 하면 내가 원하는 가수, 그런데 원하는 가수는 뭐 100%는 안 되는 것 같고요. 현재는 지금 참여했던 아티스트들 위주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 반주기와 네, 이분이 지금 이렇게 저기 지금 이게 조이스틱이라고 할 수는 없는데 조이스틱 같은 거를 구동하셔서 이렇게 지금 네, 이렇게 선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거 어차피 이거 제가 써봤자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제가 그냥 체감하는 건데 저는 촬영을 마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네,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 아까 저 조이스틱 같은 걸로 네, 이렇게 키보드가 앞에 나와요. 자판이 나와서 선택할 수 있게끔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배경도 아까 이제 원하시는 연예인도 있겠지만 풍경 이미지도 있고요. 동영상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아까 제가 볼 때 세계 유명 관광지를 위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SBS 컨텐츠 사업이야 누구나 아는 사실이고요. 그리고 이제 VR 장비 같은 경우는 삼성, 그리고 노래 관련된 컨텐츠는 당연히 KY 엔터테인먼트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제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사업 중에 하나일 거라고 봐요. 그 이유는 당연히 지금 이제 모든 노래방이 그렇지만 이제 어떤 변화를 줄 만한 아이템이 고갈된 건 사실이에요. 이제 동전 노래방의 이슈도 지나갔고, 이제 VR 노래방도 예전부터 계속 준비, 그러니까 VR 관련된 컨텐츠는 예전부터 계속 막 게임을 통해서 이렇게 활성화되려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생활에까지 들어오는 거는 좀 시간이 좀 걸린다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 전까지. 왜냐하면 여러 가지 문제점이나 또 개선해야 될 부분들이 많았는데 지금 이 부분은 제가 이제 한번 참여를 해봐서 어떨지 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모컨이 이 부분이고요. 지금 이분께서 지금 오른손에 들고 계신 LED가 나오는 이게 리모컨이고요. 리모컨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보시면 이분이 움직일 때마다 빨간색 표출점이 나가죠. 빨간색 표출점이 나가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직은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되게 좀 저는 이 VR을 처음 해보거든요. 지금 이분께서 지금 검색으로 해서 보시면 이렇게 보면 우리 화면에 나오듯이 이렇게 여러 가지 노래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이렇게 하고, 아까 이제 그 아티스트들 참여했던 아티스트들이 배경 영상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배경 영상이 지금은 아직까지는 다른 아티스트들은 참여하지 않았고, 기본적으로 지금 계약을 맺은 아티스트들과 함께 이렇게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지금 이분이 지금 계속 이렇게 고개를 돌리시면 이 화면이 360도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촬영을 했고요. 아까 보니까 VR 전용 카메라로 했다고 합니다.
이 영상 부분은 뭐 저보다 더 잘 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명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건 이 참여 부스는 지금 PC용 스피커를 사용해서 사운드적으로는 확인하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고요. 제가
좀 많이 줘야 되는데 안경이 없어서 못하네.
실내 부스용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고 갈라 했더니.
예, 장비를 이렇게 장착을 하고 지금 왼손에 오른손에 이제 이렇게 조그 셔틀이라고 해야 되나요? 조그를 하면서 네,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왜?
머리 아파. 안경 쓴 사람
관계자 아니야, 관계자?
관계자인데 안경 쓴 사람 하면 안 돼. 안 맞지도 않아.
아, 그래요? 아, 안경 쓰면 눈이, 아, 이게.
불편해. 뭐야?
아, 찍고 있어.
녹음돼?
아, 이제 녹화.
얘 저거야. 이거 프로야, 프로. 유튜브 프로.
무슨 프로예요, 지금. 그렇게 하고 싶어서 하는 건데.
잘 되면 좋지 뭐.
아, 그러니까 잘 되게 하려고요, 지금. 지금 이렇게 근데 비슷해 보이는데?
틀려. 좀 비슷하지.
아.
사람 다 빠졌네 이제. 사진 한번 찍어. 그러니까 기다린다. 사진 한번 찍어줘야지.
찍자고 한번 해야 되겠다.
촬영 중이세요?
아니요, 하셔도 돼요. 예, 예. 요즘 어디 계세요?
청계천.
청계천 있어요?
청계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나가.
진짜? 지금 그 어디, 주 활동이 어디예요, 그럼?
우리 집 앞에 시흥시 정왕동.
시흥시 정왕동? 어때요? 거기는? 아, 똑같지 뭐. 뭘 물어봐.
뭘 물어봐.
그러니까 뭘 물어봐. 다 똑같은 상황인데.
물어보지 마.
다 포화야, 포화.
대답할 게 없어. <laughs> 너 그래도 많이 팠다고 얘기하더라.
그러니까
파이사가. 파이사도 그렇고, 뭐, 청수도 그렇고, 뭐,
코인 노래방. 근데 지금은 이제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많이 팔았다고 하더라고. 무슨 마이크도 많이 팔았다고.
아, 그쵸, 그쵸.
살 많이 쪘다고 얘기도 많이 듣고. <laughs> 그 얘기, 그 얘기 많이, 다 얘기해, 다.
그 얘기는 누가 하는 거야?
살 많이 쪘다고.
다?
갈게요. 아, 예, 들어가세요, 사장님.
내 똑같아. 누가 하기, 너 자신을 돌아봐. 다 얘기해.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야겠네. 나쁜 짓 하면 안 되겠네. 저 이하나 이하나 반주기죠?
어?
이하나 그거를 쓰는 거죠?
이하나, 이하나, 어. 이하나, 이하나 써야지.
이하나 반 이하나 이하나 반주기를.
최초반으로 가서 이제 끼고.
네, 해보려고요. 한번 해봐야지.
내가 찍어줄까?
아니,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이건 그냥 이거 보여주려고.
그냥 들고 있으면 돼?
어떻게 내가 왜 움직이는지. 해도 돼요?
사용해보세요. 네.
예. 지금 아, 네.
쓰시고
네. 네.
최대한 힘을 씌워드리고요.
네.
앞에 잘 보이시면 말씀해주세요.
잠깐만요.
물티슈 한 번.
잠깐만요. 이게 얘가 이제 내려가서 이게 조금 그렇구나.
내려갔죠?
이걸 안 쓰면 안 되겠구나.
네, 아니요. 저 안 쓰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여러분 많은 분들이 지금 쓰고 계셔가지고
네.
조여드릴까요? 앞에 잘 보이세요?
네, 돼요. 아, 확실히, 아,
앞에 잘 보이시나요?
네네.
네.
잘 보여요.
네, 저희 트리거 사용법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오른손을 손잡이에 잡으시고 손으로 감싸신 다음에 검지 버튼만 사용하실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검지 버튼으로만 네, 불빛이 움직이는 화면을 따라서 눌러주시면 화면 선택이 될 거예요.
네,
그리고 선곡표
네, 네. 이렇게. 아,
가사는 움직이시는 방향에 맞춰서 움직이.
네네. 네.
네.
여기 있습니다.
원에 그리고 잠시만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근데 안 빠져, 이제는 안 돼.
맞아?
이제는
청순 다이어트 하던데.
<laughs> 우리 이제 끝났어. 이제.
걔 다이어트 하던데 다이어트.
예.
아, 내가 웃기가지고 내가.
지금 이제 모두 이제 돌아가셔서 제가 좀 기다렸다가 지금 이렇게 찍고 있어요. 반주기는 2121 반주기를 사용했네요. 그리고 이 부스도 이 렌탈로 들어간대요. 그래서 이 부스도 현재 지금 금영에서 하는 제품, 똑같은 제품이고, 스피커도 KY 스피커 들어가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이 안에 이제 이 VR 고글이죠. 이 VR 고글인데 이게 따로 있던데요. 이름이 이렇고, 무선 마이크도 이렇게 진행을 되고, 여기 아까 그 조구, 네.
잠시만요. 옆에 너무 더러워서.
아, 네네네. 아, 치워주신다고. 네. 네, 이렇게 지금 조구가 있고요. 이게 조구라 그래요. 이게 하여튼 리모컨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리모컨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삼성 마우스, 아까 그 본체가 이 안에 있어요. 제가 여쭤보고 한번, 응? 이 본체가, 네, 여기 보면 본체가 있습니다. 이 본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정리를 이제 여기 앰프가 이제 KAM 500 지금 해놨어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스는 이런 식으로 현재 되어 있고요. 이렇게 로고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봤을 때 한 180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1800 정도 되는 부스, 네, 1800 정도 되는 부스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오픈 부스로 해놓은 거고요. 오픈 부스로 해놓은 거, 이게 뭐냐면 여러 사람들이 같이 쓰니까 마스크예요. 그러니까 눈가에, 눈 주변에. 왜냐하면 여기 보시면 이게 여러 사람들이 사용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아까 그 고글이거든요. 아이고, 네, 이 고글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여러 사람들이니까 위생 때문에 이렇게 했고, 이 부분은 이제 헤드폰입니다. 헤드폰 부분. 그리고 아까 조이스틱 있고요. 리모컨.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는 이제 노래방용으로 지금 현재 준비한 거고요. 그리고 이게 아까 그 PC, 본체 PC고요. 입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지금 제가 참여해 본 결과는 좀 이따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는 아까 다른 또 부스인데요. 참여 부스 중에서 이제 여러 사람들이 오시니까 테이블식으로 아까 밖에 있는 거랑 똑같은 방식이고요. 스피커는 PC용 스피커로 했습니다. 이게 반주기 역시 이 하나 이 하나 반주기 똑같이 해놨고 43인치 LED TV 해놨고요. 플랫폼은 밖에 있는 거랑 동일합니다. 이렇게.